본인 것만 열매를 <laughs> 맺이냐. <laughs> 정 없게. 나머지들은 다 지금 시름시름 지금 앓고 있는데 본인만 꽉 차 있어. 이런 건 또 정의 구현을 해줘야죠. 네, 안녕하세요. 두부는 내 동생입니다. 지금 저는 대구에 와 있습니다. <laughs> 오늘 일이 있어가지고 지금 이게 보이시죠? 동대구역. 오늘 이거 참 테오키스 어택폼이 처음 등장하는 날인데 제가 EX raid 패스권이 있거든요. 지금 보시죠? 진행 중. <laughs> 부산 시민공원 나무코끼리 체육관, 저희 포고 친구 시아님께서 초대해 주셔가지고 갔었어야 됐는데 제 개인적인 일이 있어가지고 대구에 오는 바람에 참 이게 아쉽게도 테오키스 어택폼, 제 노멀 폼에서 어택 폼으로 바뀐 첫날 도감 등록을 포기하고 지금 대구 동대구역 앞에 있는 이 체육관, 열받잖아요. 이 도감 등록 못하고 와가지고 지금 기분이 굉장히 언짢거든요. <laughs> 장난이고요. 어쨌든 포고 트레이너라면 놓칠 수 없죠. 와가지고 이렇게 체육관 배지도 없고, 응? 그러면 좋잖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눈에 보이는 족족 발러가 아닌 체육관은 다 부셔버리겠습니다. 여건이 되는 대로 지금 길 가다가 눈에 보이는 체육관 중에 빨갛지가 않다 그러면 <laughs> 다 붉게 물들이고 오겠습니다. 두부는 내 동생의 대구 정복기. <laughs> 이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시는 대구 트레이너 여러분 이해하시죠? 예. 이 포고인이라면 와가지고 이렇게 체육관 작업도 하고 그래야 되잖아요. 당연히 이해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또 저의 해피니스를 올려야죠. 해피니스가 좀 약해지긴 했어도 그래도 썩어도 둔치라고 해피니스는 해피니스입니다. 오케이. 아름다운 색깔로 바뀌었습니다.
네, 또 마침 저기 인스 그리고 미스틱 체육관, 어휴, 천지네요. 일단 이 인스는 부셔버릴 수 있습니다. <laughs> 확실한 건 이 인스는 빨갛게 바꿀 수 있습니다. 볼까요? 또 마침 잠만보 한 마리가 있네. 이건 날 부셔줘 이거죠. <laughs> 한 마리만 이렇게 딱 버티고 있으면. 오케이. 잠만보는 계룡몬에게 녹죠. 혹시 이 영상 보시다가 본인 포고 아이디 나오면 댓글 남겨줘요. 친구합시다. <laughs> 이렇게 만나는 것도 인연인데. 자, 마지막 세 번째. 아이고, 고양이가 오네. 그리고 이 위에 흰색 동그라미 있죠. 이거 아이폰 홈 버튼 대체하는 기본 설정. 오, 뭐야? 아, 열매를 먹이네. 좋았어. 한번 누가 이기나 해보자고. <laughs> 또 먹이려나? 안 먹이네. 오케이. 두 번째 체육관도 접수했습니다. 자, 이제 개인 용무를 마치고 저 앞에 보이는 미스틱 세상을 발러 세상으로 만들기 위해 출동하겠습니다. 오케이, 도착했습니다. 세븐일레븐 체육관이네. 계속되는 두부는내동생의 대구 정복기. <laughs> 발러로 물들이겠어.
저도 실시간으로 뭐 이런 거 하면 좋은데 안드로이드는 모비즌인가? 뭐 그 앱을 많이 쓰시던데 저는 제가 못 찾아서 그런지 그런 어떤 여건들만 되면 저도 이렇게 한 번씩 뭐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이랑 소통도 하면서 실시간으로 하면 재밌을 텐데 일단 체육관은 지금 해피너스로 모두 장악하겠습니다. 또 이 해피너스만 있는 거 보고 또 누군가는 저를 GP라고 생각을 하겠죠? 이게 뭐지? 처음 보는 아이디가 해피너스가 몇 마리야? 이러면서. 오케이, 저 앞에 보이는 그래도 이쪽은 발러네. 일단은 요 앞에 이 체육관도 정복하러 가겠습니다. 자, 오케이. 근처에 거의 다 왔는데 체육관을 한번 볼까요? 구성을. 오, 거대 코뿔. <laughs> 와, 이거 뭐 한 방이면 다 죽네. 루주라만 마지막에 딱 올렸나 보다. 아니면 시간을 볼까? 오, 오래, 와, 오래 있었네. 이건 좀 얌체다. 이분. <laughs> 이분. 야, 말레빗인데 이러면 안 되지. 본인 것만 열매를 <laughs> 먹이냐. <laughs> 정없게. 나머지들은 다 지금 시름시름 지금 앓고 있는데 본인만 꽉 차 있어. 이런 건 또 정의 구현을 해줘야죠. 여기도 세븐일레븐 체육관이구나. 이건 뭐 한 방에 다들 가니까 뭐 물개마귀로 다 가죠 그냥. 한 방 컷이니까. 자, 이 루주라 얌체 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그냥 이거 다 장난으로 하는 말인 거 알죠? 예. 뭐 열매가 부족할 수도 있죠. 이분이 말레빗인데 열매가 너무나 부족해요. 그냥 본인만 이렇게 매길 수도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지금 보니까 여기 지금 <laughs> 위험해요. 이렇게 보니까 22시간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이 체육관은 사람들이 자주 안 하나 봐. 그래서 저는 여기에 아주 깜찍한 애를 올리고 가겠습니다. 여기 해피 올렸다가는 안 돌아올 수도 있을 것 같아. <laughs> 또 추천 배틀 파티로 메타그로스가 뜨니까 그냥 메타그로스로 밀어붙이죠.
일단 추천 배틀 파티가 아시죠? 이게 방어 상성이 높은 아이들이 주로 나와요. 그러니까 상대방 포켓몬에 잘 버티는 아이들 중심으로 나오기 때문에 실제로 딜을 넣어보면 굉장히 답답한 구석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운이 좋게 타이밍 좋게 추천 배틀 파티에 메타그로스 혹은 계룡몬 이렇게 딜이 좋은 아이들이 뜨면 그냥 그거 쓰시면 돼요. 그럼 최고죠 뭐. 오래 버티면서도 딜도 잘 넣고. 오케이, 정의구현 성공했습니다. 열매는 꼭 같이 먹여줍시다. <laughs> 혼자 이렇게 버텨도 이거 보세요. 한 방이면 간다니까. 오케이. 자, 다음은 어디냐? 다음 체육관. 4분, 5분 남았으니까 이 레이드 끝나자마자 바로 또 체육관을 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지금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는데 마침 타이밍 좋게 레이드가 끝났네요. 여기는 이것도 메타그로스 혼자 있네. 이건 뭐 오늘 뭐 정복하십시오 하고 이 타이밍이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 빠이빠이. 오케이. 지금 5개째인가? 체육관? 오케이. 자, 여기는 뭐가 올려져 있냐? 아, 여긴 좀 많네. 아하, 여기도 애들이 비실비실하네. 애들 얼마나 버텼나 보자. 17시간? 아, 여기 좀 오래 버티네. 이쪽 애들은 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혹시나 이 영상 보시면서 저거 내 아이디인데 <laughs> 하시는 분이 계시면 댓글로 친구 추가 해요. 오픈 채팅으로 연락 주세요. 친구 추가해 드릴게요. 근데 친구 추가했는데 아이디가 아니야. <laughs> 영상에 나온 아이디가 아니야. 그러면 삭제할 거예요. <laughs> 거짓말은 나쁜 거니까.
오케이. 여기에는 좀 귀여운 걸 올려야 되겠어. 오케이. 다시 부산으로 가기 위해 터미널로 가고 있는데, 동대구역 앞에 있는 거, 어휴, 레이드 끝났으려나 이제? 이야, 이 뭐야? <laughs> 너무한 거 아닙니까? <laughs> 이 처음 보는 아이디라고 저만 이렇게 공격하신 건가? <laughs> 죽을 뻔했네. 오, 하나 얻었다. 뒤를 딱 돌아보니까, 야, 여러분, 이 아름다운 색깔, 아유, 아름답게 붉게 물들이고 지금, 네, 동대구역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야, 저 인스 체육관 2개 작업하죠 뭐. 이게 여기가 아마 피라미드, 그렇죠? 제가 처음에 대구 올라오자마자 정복했던, 어우, 레이드 체육관이었네. 또 레이드 열렸으면 큰일 날 뻔, 대구 또 올 뻔. 날아올 수 있으니까요, EX raid 패스권이. 이렇게 저 구독자분들 중에 다른 지역에 있으시지만 저랑 계속 우정 레벨 쌓아서 울트라 프렌드 이상 되면 EX raid 패스권도 주고받을 수 있고, 좋죠. 트레이너 배틀도 하고, 그렇지. PVP 나왔으니까. 네, 아까 여기 인스 체육관 2개였잖아요. 열심히 뚜까 패는 중에, 예, 폰 용량 <laughs> 부족으로 그 과정을 찍은 영상이 다 날라갔어요. <laughs> 어쩔 수 없죠. 어쨌든 지금 결과론적으로 제가 빨간색으로 만들었습니다. 여기는 제가 해피너스를 올렸는데 바로 네 분이나 들어오셨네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방금 모형을 올렸습니다. 이렇게 아마 여기까지 대구 정복기는 마무리 될 것 같네요. 일단 제 동선이 허락하는 한 그렇게 멀지 않은 선에서 눈에 보이는 빨갛지 않은 체육관들 전부 뚜깝 했는데요. 봅시다.
하나, 둘, 여덟 개네. 그치. 8개 체육관 정복하고 돌아갑니다. 이거 지역 대전하자 이런 거 아닙니다. 그런 도발 아니고요. <laughs> 포고인이라면 이렇게, 다른 지역에 놀러 가서 이렇게 흔적도 남겨주고 체육관 배지도 받고, 이것도 하나의 재미죠. 대구 분들 그리고 다른 지역 분들도 부산 놀러 오시면 흔적 남겨주세요. 오케이, 그러면 저는 이만 부산으로 돌아갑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뿅.